높이 조절 책상은 앉아서만 있다가 허리가 안 좋아지는 현상을 줄여주는 아이템이며 책상을 깔끔하게 미니멀리즘으로 바꿔주기도 합니다. 거치 공간이 일반 책상에 비해 부족한 것이 단점이긴 하지만 부족한 거치 공간 때문에 살림들을 억지로 정리할 수 있기에 좋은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이 글을 통해서 높이 조절 책상 중에서 가성비가 좋은 책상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주로 수동식을 소개하는데 한 가지는 전동식입니다. 일. 돌아라 높이조절 책상. 돌아라 높이조절 책상은 전동식은 아닙니다. 돌아라 제품처럼 수동 높낮이 조절 데스크의 경우 장점은 가격이 부담이 없다는 것입니다. 전기를 공급해주지 않아도 되며 그리고 전동 조절에 비해서 비교적 튼튼합니다. 이 제품은 최소 육십오 센티미터에서 구십오 센티미터까지 높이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저학년부터 어른이 일어나서 작업을 할 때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 제품의 다리는 육 센티미터의 폭으로 책상을 받치고 있는데요. 든든한 두 다리를 가지고 있어서 무너질 염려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책상의 크기는 천이백에 육백 사이즈입니다. 그레이 색상은 은은한 멋이 느껴지며 고급미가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이. 높이 조절 일 인 책상. 이 책상은 높이 조절도 물론 되면서 아래 서랍이 있기에 활용성이 좋습니다. 화이트 색상이 깔끔하기에 화이트로 데스크 테리어를 하기에도 좋은데요. 우드 상판도 있기 때문에 따뜻한 우드톤으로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 높이 조절은 육십 센티미터에서 팔십팔 센티미터까지 가동이 됩니다. 최대 하중은 팔십 킬로그램라고 하는데요. 쌀 한 가마에 엄청난 무게인데 그렇다고 진짜 그렇게 무겁게 놓을 리는 없겠지요. 최대 하중은 최대로 버티는 무게 한계치이기 때문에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의 무게를 버틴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약 육십 킬로그램까지는 책상에 올려두어도 되겠습니다. 책상 위 뒤편에는 전선을 뺄 수 있게 타공이 돼 있어서 편리하게 전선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책상 상판의 크기는 팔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로 보통 크기입니다. 기능도 좋고 버티는 하중도 꽤 세긴 한데 가격은 앞서 소개한 제품보다 더 비쌉니다. 삼. 홈 오피스 전동 높이 조절 책상. 여태까지는 가격은 저렴하지만 수동으로 레버를 돌리면서 높이를 조절했다면 홈 오피스 전동 높이 조절 책상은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움직이는 전동식이라는 거. 하지만 이런 전동 제품은 소음도 따져봐야 하는데요. 소음은 말 소리보다 조용한 사십오 데시벨입니다. 상판의 사이즈는 천이백에 육백이기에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최대 하중은 무려 백이십오 킬로그램이기에 웬만한 무게의 아이템은 아무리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높낮이 범위는 최하 칠십 센티미터, 최대 백십오 센티미터로 가동 범위도 적당합니다. 때문에 키가 작건 크건 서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딱 맞춰줍니다. 키에 맞춰서 책상 높이를 전동으로 맞춰주는 편리한 책상인데 가격은 수동 책상 수준.
이게 웬일입니까? 그렇다고 배송비가 엄청 청구되는 것도 아니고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밝은 우드색 이 가지입니다. 수동 높이 조절 책상 가격으로 내 책상을 자동으로 움직여 보세요. 물론 메모리도 지원이 됩니다. 이렇게 삼 종의 가성비 높이 조절 책상을 알아봤는데요. 가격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